한 외국인이 이사가기 전 마지막으로 남대문 시장에 방문했는데요.
와, 시장 왔어. 저번에 호떡 한 번 먹었어. 진짜 엄청 맛있었어.
호떡을 먹으려고 방문했는데 아쉬움도 잠시 발걸음은 만두집으로 향했죠.
음,
이번엔 김치만두를 먹어보는데
음.
너무 맛있어서 한 입에 넣어버리죠. 거리에서 허기를 달랜 뒤 시장에서 진짜 식사를 시작하려 식당에 들어갔는데
칼국수 냉면이요.
아, 칼국수 냉면 있어요.
아, 네.
앉아요. 냉면은 서비스예요.
냉면 서비스예요.
아, 칼국수 먹으면.
현금만이에요. 잠깐만요. 나
아까 길거리 음식을 사 먹어서 현금이 부족했는데
4달러만.
되는 대로 줘요. 되는 대로 주고 먹어요.
4,000원 조금 먹을 수 있어요.
사장님은 4,000원뿐이라는 말에도 흔쾌히 더 먹으라고 하셨죠.
이것만 줘요.
아, 네, 맞아요.
보리밥이 나오고 그렇게 칼국수 서비스가 나오고 시장 인심에 울컥한 외국인, 앞으로 이런 시장이 더 많아지면 좋겠네요.
아, 맞아요.